어머니가 유품으로 남긴 목걸이에서 빛이 나더니 복권을 몇 장 사는 순간 갑자기 복권 위에 성공률 수치가 떠올랐고 이걸 보고 깜놀할 수밖에 없었죠. 100% 확률이 보이는 복권을 골라 긁어보니 10달러에 당첨됐습니다. 그렇게 100% 표시가 된 복권 두 장을 더 찾아 긁었는데 전부 당첨이었고 이번엔 0%라고 표시된 복권을 골라봤더니 꽝이 나왔죠. 하늘에서 어머님이 선물로 주신 거구나 싶어 복권을 미친 듯이 긁어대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100장을 골라 긁었는데 전부 당첨이었고 총 1만 달러라는 거금을 손에 쥐게 됐죠. 가게 주인이 내가 사기를 친 거라고 생각했는지 가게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아섰는데 그 순간 주인이 내 말을 믿을 확률 68%라는 숫자가 머리 위에 떠올랐습니다. 재빨리 점쟁이라고 둘러댔더니 다행히 주인이 내 말을 믿어줬고 가게를 빠져나올 수 있었죠. 복권 가게를 나와 골동품 시장으로 향했는데 이제는 어떤 물건이 진짜 골동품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. 한 가게에 다가갔더니 주인이 내 낡은 옷차림을 보고는 바로 쫓아내버렸고 옆 가게로 이동했죠. 특수 능력을 활용해 둘러보다 진짜 골동품을 발견했고 무심한 척 염주 목걸이를 집어들었습니다. 주인이 그게 가게에서 가장 비싼 물건이라고 자랑하길래 얼마냐고 물었더니 1만 달러라고 하더군요. 사겠다고 하면서 옥 개구리 하나를 덤으로 달라고 했고 주인은 흔쾌히 동의했습니다. 주인이 가게를 정리하려는 순간 내가 다른 사람에게 골동품을 팔고 있는 걸 목격했는데 그게 바로 옥개구리 입안에 숨겨져 있던 보물이었죠. 어떤 노인이 그 염주에 10만 달러를 제시했고 이걸 본 가게 주인은 그 자리에서 넋이 나가버렸습니다. 여러분, 이런 능력 생긴다면 뭐 하고 싶으세요?